내일은 해가 뜬다. 국회의원 김병욱입니다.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혹시 국회의원이 꿈인 학생 있나요? 한 분. 야, 저희가 청년 보좌관을 모집하고 있으니까요. 저희 의원실에 신청하셔서 인턴 교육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 그 대학 중에서 본인 필적 검사라 그러나요? 문구가 뭔지 아세요? 가장 넓은 길은 언제나 내 마음속에. 중요한 것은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인생의 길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마지막으로 제가 간단한 노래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. 노래 제목은 산호라면이라는 노래예요. 산호라면. 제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째째하게 굴지 말고 가슴을 쫙 펴라. 내일은 해가 뜬다. 내일은 해가 뜬다. 네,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